안녕하세요. 오늘은 면도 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면도는 매일 하는 일이지만 제대로 하지 않으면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올바른 면도 방법을 알고 계신다면 피부를 보호하면서 깔끔한 면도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적절한 면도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면도기는 자신의 피부 타입과 수염에 맞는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면도기의 날을 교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면도 전에 피부를 충분히 습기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물로 얼굴을 세안하고 면도 크림이나 젤을 바르면 면도가 더 원활해질 수 있습니다. 면도 과정에서는 양보다는 품질이 중요합니다. 너무 많은 압력을 가하지 않고 부드럽게 슬라이딩하는 움직임으로 깔끔한 면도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면도를 완료한 후에는 피부를 적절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애프터 쉐이브나 모이스처라이저를 바르면 피부를 진정시키고 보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면도기는 가능한 한 자주 청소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면도기에 머리카락이나 비누가 쌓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렇게 면도를 올바르게 하는 방법을 알고 계신다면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고 깔끔한 면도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면도는 매일 하는 습관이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진행한다면 피부 건강과 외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함께 면도를 통해 건강하고 자신감 넘치는 일상을 즐겨보세요. 감사합니다.